그러니까 모르면 가르쳐줘야 돼, 부서. 모르면 가르쳐줘야지. 쉽게 하는 걸 가르쳐줘야지.
그렇지.
쉽게 해야지.
너무 작아서 두 개만.
니는 왜 두 개냐?
이거랑, 이거랑 너무 차이가 많아서. 그만 생각한다. 작은 거 뺄까?
네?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야, 저 자리가 지금 여기가 멀어, 멀어오시잖아. 제자리에서 해야 되는데.
우리 딸 제일 예쁘다.
야, 이제 이쪽 드릴게요.
필승.
어, 왜, 왜, 왜?
어. 야, 이제 더 가야 돼요.
더 드려야 돼요. 언니 이거 이거 안 드렸어요? 아, 손장갑?
바쁘다, 주 드리라니까. 응? 응.
어디 가나 이 언니가 빠지면 안 돼.
어?
빠지면 안 돼. 그럼, 그럼, 그럼 남들이 욕해지. 준혁 언니 빨리 와! 그럼.
우리 당당히 붙어 있어가지고 처리해야지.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기다릴 때는 같이 노래도 하고 이렇게 이바구도 하고 오랜만에 만났잖아.
맞아.
그러면 이렇게 얘기도 하면서 이래야지.
예, 저쪽에 아무 데나 앉으세요.
가만히 있으면 지루해잖아. 미나도 미나 얘기도 하고. 노래.
양만 말이.